아, 네. 제가 이 년 전에 좀 고점일 때 영끌해가지고 집을 산 게 있는데요.
네. 네. 네.
이게 좀, <laughs> 좀 이렇게 금리도 오르고 이런 시점에서 좀 가격이 내려갔어요.
네.
예, 그래서 좀 걱정을 하다가 향후 전망에 대해서 그래도 여기가 좀 여의도랑 가깝고 당산역 이 호선, 구 호선 이렇게 그 역세권이고 좀 이래서 뭐 학교도 뭐 초품아라고 해서 막 옆에 품어져 있고 그런 그런 뭐 한강도 가까이 있고 이래서 좀 이렇게 투자한 것도 있는데 앞으로 좀 전망이 어떤가 궁금해서.
음. 네. 어. 네. 네. 음. 네. <laughs> 네.
<laughs>
초품아 말씀을 하신 거 보니까 그러니까 아파트를 투자하신 거고 거주도 여기 하고 계세요?
아니요, 아니요. 실거주는 안 하고 네, 갭투를 해가지고 저희는 지금 지방에 돈 벌러 와 있거든요.
아, 그럼 정말 투자 목적으로. 아, 네.
<laughs>
네. 지방에 거주하시면서 서울에 투자를 해놓으신 건데 어떤 아파트인지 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아, 네.
네. 말씀 주세요.
아, 아 이름을 하면 이름을 얘기하면 되나요?
네, 말씀 주세요.
아, 예, 양평동 현대 육 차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고점에 매수를 해서 더 걱정되는 마음이 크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양평동 현대 육 차 아파트 계속 투자 가치 면에서 좀 가져가 볼 만한 아파트인지 전문가의 시각으로 차-, 살펴볼게요.
예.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보이세요? 지금 방송 보고 계세요?
예.
네.
<laughs>
우리 시청자분은 연령대가 영끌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뭐 삼십 후반이나 사십 초반 그런가 보죠?
네. 아, 저 삼십 대 초반이에요.
네.
삼십 대 초반.
아, 삼십 초반요? 어, 굉장히 일찍이네.
네. 예.
아니, 돈이 그렇게 있었어요?
<laughs> 아, 이게 전세를 끼고 산 거라서.
네. 아, 물론 전세를 끼고 사더라도 돈이 몇 억 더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아, 예, 맞아요. <laughs> 네.
음, 그렇군요. 근데 전세 끼고 사면은 대출이 안 될 텐데요.
네, 대출 없이 샀어요.
음, 그런데 영끌이라는 말은 대출을 하는 사람한테 해당되거든요.
아, 그런 거예요?
<laughs> 그렇군요.
아, <laughs> 예.
좋습니다. 이거 한번 봅시다. 이게 언제 구입하셨죠?
네. 제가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년에 구입하셨어요?
네, 말에, 네, 그 고점일 때, 네, 맞아요, 네.
이십일 년에 구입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이 아파트를 구입하게 된 배경, 왜 구입하셨을까요?
그때 너무 막 아파트 다 오르고 막 뭐 서울 아파트 뭐 십억 넘는다 뭐 이런 게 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만 사면 이제 십억 넘어갈 줄 알고 좀 그냥 무리하게 투자로 이렇게 좀, 예, 네.
네. 음, 좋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아파트를 어떻게 알고 구입하셨어요?
그때 원래 자양동에 그 로얄동아 아파트를 원래 살려고 했었는데 이 네, 그 입지가 그 한강 완전 앞쪽이거든요, 거기가.
네. 자양동에. 네. 네. 네.
본가가 이제 잠실이다 보니까 이제 그 잠실대교 하나만 건너면 그게 있으니까 좀 그렇게 살라 했는데 집주인이 계약금 넣는 걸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가 결국에는 안 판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다가 그냥 부동산 계속 뒤지다가 이게 저는 사실 그때 갭 얼마 이렇게 가능한 금액만 보고 이렇게 집을 보고 있었거든요.
음. 인터넷상으로 개인이 금액에 맞추어 그래서 구입을 했다.
맞아요. 예. 네, 그래서 돈이 된다 보니까 그래서 당산 쪽에 좀 거기는 이제 교통망이 이제 구 호선 급행이 다니니까 좀, 네.
네. 음. 네. 네, 그렇군요. 이게 여론, 그, 저, 저, 여담입니다만은 제가 그 지난주에 어떤 A라는 분하고 상담을 했어요.
네. 예.
이분이 상담을 했는데, 어, 나름대로 뭐 유명한 사람한테 추천을 받아서 아파트를 샀다고 그래요.
아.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절대 사지 말아야 될 아파트예요.
아.
추천을 받았다는데 도대체 이걸 왜 추천해 줬는지 이해가 안 돼요.
네.
절대 나는 쳐다보지도 않는 그런 아파트를 추천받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이제 샀는 시기는 이제 지금 우리 시청자분보다는 조금 일찍 샀어.
아. 음.
대출을 안고 있어요. 오르긴 올랐는데 지금 다시 떨어졌잖아요.
네. 네.
아직은 샀는 가격보다는 높아요.
음. 음.
그런데 내가 지금 빨리 팔아라고 그랬거든요. 문제는 뭐냐?
네.
팔려야 팔죠.
아.
팔고 싶어도 팔려야 팔잖아요.
아, 그렇죠. 예.
문제는 이런 거예요. 이렇게 가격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말이에요.
예.
이렇게 써놓았어요. 이 지점에 만약에 칠억이고 이 지점에 칠억이면은 올라갈 때 칠억은요, 살 사람이 줄 서 있어요.
네. 음.
내려올 때 칠억은 이거는 운이 좋은 사람만 팔려요.
음. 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심리가 식어버린 거예요. 내 마음이 식어버린 거예요.
음.
자, 이 본인이 있는 얘기를 쭉 들었고요.
음. 네.
우선 어떤 이, 이 투자에 대해서 어떤 결과가 미래를 예측하려면은 과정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 되잖아.
네.
그렇죠? 그 과정에 대한 설명부터 먼저 보자고요.
음.
첫째, 이 아파트를 선, 선정을 했는 아파트 투자, 투자를 선, 선택을 하게 된 이유, 내 돈에 맞추어.
음. 네.
이거는 말이 안 맞는 거예요.
네. <laughs>
첫째, 그렇죠?
예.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나중에 다시 투자를 하더라도 올바른 투자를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네.
돈에 맞추어서 투자한다는 건 맞지 않는 거예요.
아, 그쵸.
이게 내가 신발을 사러 가는데 돈에 맞춰서 신발 산다고 내 발에 편한 게 아니잖아요.
예. 음.
그렇죠?
네.
정말 내 발에 편한 디자인을 또 그런 거를 정말 어떻게 보면 골라서 골라서 내가 잘 사면 정말 신발 잘 샀다 하면 이거는 오 년, 십 년, 십오 년 신는 거예요.
음.
근데 야, 이거 싸다 세일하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싼 거 아니야? 그러고 샀어요. 그거 한두 번 신고 버리거든요.
음.
다 창고에 넣어놔.
네.
왜? 불편하거든.
음.
결국에는 내 돈에 맞추는 게 아니다. 그러면 어디에 맞춰야 되느냐? 아파트라고 하는 거는, 아파트는 흐름에 맞춰야 돼요.
음.
흐름에 맞춰야 돼요. 이 흐름에 맞춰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 때 있잖아요. 지금 삼십 대 뭐 초반, 중반 이런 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제 최근에 한번 경험을 한 거예요.
예. 음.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일 년까지 무려 한 칠 년 동안 가격이 반등하고 상승을 했거든요.
네.
요 구간을 우리 시청자분 한번 경험을 한 거예요.
음.
그런데 과거에 말이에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공일 년도, 이천일 년이, 이천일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칠 년 동안 똑같이 상승을 했어요.
음.
물론 상승폭은 좀 다르죠. 이번에가 상승폭이 오히려 더 컸어요. 제가 보는 눈에. 왜 컸느냐? 코로나 때문에 돈이 더 많이 풀려서 더 많이 올라간 거예요.
음.
마지막에. 그래서 그때 당시 그 올라갔다가 고점을 이천칠 년도 찍고 그 다음부터는 이천십사 년까지 무려 칠 년 동안 조정을 받은 거예요.
음.
그 조정을 받았을 때 A급 아파트라는 강남에 있는 아파트도 전부 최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어요. 이게 엄청나게 떨어졌죠.
아.
그러면 강북이나 이런 데는 그거보다 덜 떨어졌어요.
예. <clears throat>
왜? 덜 올랐었거든요.
음. <clears throat>
많이 오른 거일수록 더 많이 떨어진 거예요. 자체가.
음. 네.
그런 현상을 저는 이제 이십여 년 가까이 이제 부동산 하다 보니 경험치가 저는 갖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때 상황이 그때도 영끌이라고 표현하지는 않았지만 영끌 부류가 있었어요.
네.
지금의 연세가 오십삼 세, 사 세 전후 가까이 되는 사람들.
그런 분들이 투자를 실패를 해서 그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과정을 저는 다 봤단 말이에요.
음.
그런 거.
음. <clears throat>
그리고 무엇이든 그래요. 우리가 그게 학교 다닐 때 그런 거 얘기 들어봤었을 거예요. 뭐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 이런 말 들어봤죠? 못 들어봤나요?
네.
그게 뭐냐면은 물건도 본인이 이제 돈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음.
돈을 갖고 있는데 돈이 많아. 그럼 아파트 하나 샀어. 좋아. 두 개 샀어. 좋아. 세 개 샀어. 좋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아홉 개 이렇게 계속 아파트만 살까요? 절대로 그렇게 안 사요. 왜? 내 마음이 돈이 없어서가 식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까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이것저것 전부 다 서울 아파트 전부 다 십억 다 올라가니 뭐네. 사실상 다 올라갔어요. 이 아파트도 십억까지 올라갔다고요. 이게.
음.
올라가는데 문제는 올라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게 올라가고 나서도 버틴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아.
그걸 버텨내려면은 계속해서 그 가격에 사주는 사람이 계속 있어야 버티는 거예요.
아.
맞죠?
네.
그런데 어느 누군가가 아, 더 이상 이거는 문제야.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올라가면 갈수록 야, 이거 너무 비싸. 아, 근데 겁이 나서 못 사겠어. 왜 겁이 나겠어요? 혹시나 떨어질까 봐.
음.
그럼 가면 갈수록 수요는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런데 그게 어느 극점까지 딱 가면은 딱 하루 사이로 딱 스톱되면서 바로 거래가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게, 그게 이제 아파트의 투자거든요. 그러니까 흐름에 맞춰서 할 때는 올라갈 때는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다 올라가요.
음.
누가 많이 올라가냐, 적게 올라가나, 먼저 올라가나, 늦게 올라가나의 차이예요.
음.
내려올 때는 어떨까요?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다 떨어져요.
음.
지금 최근에 서울에 있는 아파트들이 고점 대비 떨어지지 않은 아파트 하나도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 개도 빠짐없이 다 떨어졌다고 보면 돼요.
음. 음.
왠지 강남이나 좋은 지역은 안 떨어졌을 것 같고 막 그런 느낌 들죠? 안 그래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아. 네.
근데 제가 방송을, 제 방송을 얼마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제 유튜브나 방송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제가 벌써 하면은 사, 오 년 전부터 지금부터 한 이천십구 년인가 십팔 년, 십구 년 그때부터 제가 아파트 위험하니까 이제부터는 아파트 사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왜?
어.
올라가도 떨어진다. 떨어지고 나면 내가 남는 게 없다.
어.
그런 이야기를 계속 해왔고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 정말 올라갔다가 떨어지는데 확 떨어지는데 그러다가 다시 반등할 거다.
아.
그런데 그 반등할 때 전 고점을 넘어가지는 절대 못한다. 그런데 전 고점이 예를 들어서 십억이다.
아.
그러면은 어떤 아파트는 십억으로 갔던 것이 올라와서 만약에 오 퍼센트 같으면 구억 오천 또는 구억까지 회복하는 아파트가 있는 반면에 또는 구억이나 팔억 오천을 회복하는 아파트가 있고 또는 팔억 오천이나 팔억에 회복하는 아파트, 이 종류가 나눠져요.
음. 음.
그럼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일, 내 마음속에서 일 군, 이 군, 삼 군으로 보거든요.
네.
그게 뭐 강남에 있으면 일 군이고 강북, 그게 아니에요.
음.
강남에 있는 엄마 아파트 아시죠?
예, 알아요.
엄마 아파트 얘기 들어보셨죠?
예.
엄마 아파트는 제 마음속에서 삼 군이에요. 삼 군. 이 군에서 삼 군에 속해요.
음. 음.
투자의 가치가 그만큼 없다는 뜻이에요. 이게 강남에 있다고 다 투자 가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투자 금액 대비 얼마만큼 마진이 잘 생겨날 수 있느냐, 그게 투자 가치죠.
아.
어디 있느냐가 아니라.
음.
그래서 흐름을 거의 꼭지점에 정말 정말 위험하다고 누누이 제 개인적으로 얘기했던 그 시점에 샀다.
음.
그것이 첫 번째 실패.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파트 선정 과정에서 돈에 맞춰서 선정하는 게 아니에요.
음.
선정을 하더라도 정말 이 아파트가 이 정도 돈을 가지고 이 아파트를 샀을 때 이 아파트의 미래가 정말 괜찮을 거야.
네. 예. 네.
아, 이 아파트는 어떤, 어떤 비전이 있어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네.
예상되는 비전. 그거를 봐야 되거든요.
음.
이거가 비전이 있더라도 흐름에서 안 맞으면 사면 안 돼요.
네.
흐름이 일 번이에요, 무조건. 일단 흐름이 맞고 그리고 비전이 있는 걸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은 내 수준에 맞게, 이게 이제 내 돈이에요. 너무 무리하게 대출하지 않고, 요 세 가지거든요.
음. 네.
그런데 지금 우리 시청자분님 보면 흐름에서 일단 제 생각하고 틀려졌고, 그 다음에 이 아파트의 미래는 이제 이 아파트도 이제 나이 들고 늙었잖아요.
네. 예.
그러면은 얘가 재건축이라는 것을 해서 신축으로 싹 태어날 수 있으면은 좋잖아요.
예.
근데 재건축을 하려니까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주민들이 그 아파트에서 아파트를 땅하고 다 내놔 놓고 주민들이 하는 사업이니까, 그리고 그 건축하려면 비용이 들잖아요.
네. 네.
그런 비용들을 빌려와서 이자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공짜로 먼저 건물 해주고 나중에 돈 내라 하는 회사 없잖아요.
음.
음.
그런 비용들, 또 사무실 운영해야 되니까 조합 사무실 운영비, 그 다음에 조합에서 직원들 뭐 급여 나가는 거, 기타 등등 이 많은 비용들을 들여서 나중에 신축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신축이 되었었을 때 여기 있는 주민이 예를 들어서 삼백 명인데 나중에 지었더니 한 육백 세대를 지을 수 있더라. 그래서 삼백 세대를 주민이 들어가고 그리고 삼백 세대를 일반한테 팔아도 되더라.
음.
그러면 그 팔았는 돈으로 이 경비 비용을 많이 충당이 되죠.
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지금 삼백 명인데 나중에 지었더니 삼백 세대밖에 안 나와. 그러면 비용은 주민이 다 내야 되죠.
네.
그렇게 되면은 누가 내가 돈 다 내고 내가 다 해야 되니까 사업을 쉽게 쉽게 하자는 사람들, 나 돈 없어 나 못하는 사람도 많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걸 전자를 뭐라 그러냐면은 이 단지는 사업성이 좋은 단지, 후자를 뭐라 그러냐면 사업성이 별로 안 좋은 단지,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사업성이 있는 단지여야 되는데 이게 아니거든요. 얘는.
음.
사업성이 없어요. 막말로.
음.
그리고 입지를 봤었을 때도 얘는 여기에서 이 호선이나 구 호선 여기에서 멀어요.
음.
너무 멀어. 이게. 걸어서 다니더라도 이거는 뭐 십 분, 십오 분 걸어야 돼.
음. 네.
이게 너무 멀단 말이지, 이거는.
아.
그러니까 역세권 아파트 해서 오 분, 칠 분 안에 있는 아파트하고는 다르단 말이죠.
아.
그런 점에서 보면은 이 아파트가 가지고 있는 흐름, 내용물, 입지, 기타 등등 봤을 때 내세울 게 없는 거예요.
음.
그러기 때문에 다른 아파트 다 비쌀 때 얘는 그나마 덜 비쌌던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은 돈하에 맞춰서 갈 수 있는 아파트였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미래 가치가 큰 아파트가 지금 못 올라가고 있는 아파트가 아니고 미래 가치가 없는 아파트였기 때문에 못 올라갈 수밖에 없는 아파트였던 거지.
네. 아.
그러니까 결국에 얘는 결론은 앞으로 그러면 흐름이 상승을 해서 계속 서울시가 전부 다가 상승이 된다.
예.
그럼 얘도 상승이 되겠죠.
네. 아.
그렇더라도 다른 것보다는 상승폭이 줄겠죠. 그러면 다 내려온다.
예.
그럼 얘도 다 내려오겠죠.
예.
근데 저는 이 여기 상담하고 있는 저는 개인적으로 누누이 몇 년부터 얘기했듯이 앞으로는 내려갈 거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음.
올라갈 거라고 보질 않아요.
네.
올 하반기까지는 반등이지 상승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반등에 거의 끝점 가까이까지 왔어요.
음. 네.
요 가을 지나면은 가격이 다시 서서히 횡보를 하거나 다시 떨어질 확률이 높고 내년부터는 저는 무조건 떨어진다고 봐요.
음. 음. 음.
이게.
내년에 뭐 초가 될지 중반이 될지 모르는데 하반기까지 가지 않을 거라고 나는 보거든요.
네.
그러고 떨어진다고 보는데 그거 떨어지면은 이제는 떨어지다가 또 약간의 반등은 또 하겠죠.
네.
근데 그때 또 사람들이 바닥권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근데 그게 바닥이 절대 아니에요.
네. 음.
제, 제 생각이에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앞으로도 최소한 사 년, 오 년 이상은 더 내려갈 거예요.
네. 예.
저는 그렇게 봐요.
음. 음.
여러 가지 왜 그렇게 보는지에 대한 설명은 우리 그 혹시라도 필요하면 세미나에 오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음.
제가 했던 이야기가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지금까지 제 자료를 찾아보면 몇 년 전에 했던 이야기들이 나오거든요. 한번 봐보세요.
음.
제가 했던 얘기하고 맞는지 틀린지. 아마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떨어질 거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아파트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네.
하루라도 빨리 지금이라도 정리를 하라는 거예요. 하루라도 빨리. 이해 가시나요?
아. 아 이걸요?
더 많이 데미지가 있고 나서는 그때는 충격이 더 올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만약에 그렇다면은
음. 네.
그러면 답이 없잖아요. 그 다음에 또, 또 혹시라도 만약에 엄청나게 올라간다 칩시다.
아.
다시.
예. 예.
그럼 얘가 십오억 이렇게 십삼억, 십오억 간다고 가버리면 다시 십일억, 십이억 만약에 간다면 그러면 강남에 있는 아파트는 모조리 다 삼십억이 넘어가겠죠.
네. 아.
그 다음에 강북에 요거보다 좀 더 좋은 아파트는 모조리 다 이십억대 가겠죠. 그게 가능하냐라는 거예요.
아. 어.
불가능하다는 거지, 저는.
어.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지금 잃어버린 거를 가슴속에 담지 말고 경험이다 생각하고 하루빨리 정리하고 그런 상태에서 남들이 올라간다고 하든 내려간다고 하든 무시하고 조금 지켜보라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리고 제 세미나에 와서 제 얘기를 좀 들으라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하면은 분명히 세월 지나고 먼 훗날 정말 그때 그 사람이 그 얘기했는 게 내 인생에 정말 중요했고 정말 소중했다는 거를 느낄 거라고 저는 확신해요.
어.
가격 다 올라간다고 했을 때 저 혼자만 떨어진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 떨어진다고 욕 많이 얻어먹었어요. 근데 떨어지고 나니까 전부 다 내 혼자만 맞았다 그러잖아요.